헛! 양귀마다! 혹시 그분? 어? 이분 누구지? 이게 무슨 뜻이죠? 제가 예상한 그분은 아니네. 자, 빨리 스케줄링님이 아니네. 자, 상까지 나가가지고 여기를 쓸면은 이쪽을 같이 쓸어요. 근데 지금 상이 나가면은 찾기를 열기가 애매하죠. 예, 면포로 씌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장군 치고 상 나가서 병을 변으로 돌리는 것만큼 초반에 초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자, 올라가죠. 쭉쭉. 예전에는 거의 양차합세 공격을 위주로 많이 했는데, 자, 민다, 들어선다, 당긴다, 때린다, 먹는다, 먹는다. 아, 반대쪽을 공격하려고 하나봐요, 이분이. 자, 저는 그냥 이쪽은 빨리 가세요. 전 여길 털면 되니까. 보통은 대차를 빨리 풀기 마련인데, 그러면 이제 수가 많이 걸리잖아요, 이쪽에서. 그러면 이제 저는 여길 공격하려고. 일단 3, 아, 안 가네. 안 가네요. 아, 그래요? 안 가면은 살짝 한번 가봐? 이분이 살을 닫았어요. 이쪽 대차를 할 줄 알았는데, 자, 슬쩍 달려가 보죠. 캬, 멋진 말이다. 멋있다. 근데 이게 양차합세 이쪽은 뭐 잘 공략은 안 돼요. 근데 상대가 일단은 궁도 이쪽으로 틀고 살을 닫았기 때문에 호시탐탐 엿보는 거죠. 여기 가서 노리고 빠지고 닫아버리나? 그러네. 지금 달려갈 수 있어요. 예, 달려가서 공격할 수 있죠. 얘를 방어를 해야 됩니다. 포를 이렇게 넘기는 수가 가장 무난하게 방어하는 수 같은데, 어? 아, <laughs> 아, 얘가 걸렸네. 이렇게 올리면서. 아, 장군 치고 중포. 아니, 안 빠질 것 같더니 이렇게 올려서 또 돌 거를 대비를 하네요. 이거는 귀마가 가야 될 자리인데, 일단 뭐 형태 별로 안 따지고 일단은 빠져서 지키겠다는 거네요. 아, 이렇게 도는구나. 이 돌았으니까 이제는 이쪽 공격해야죠. 예. 자, 그리고 이제 귀상이 나가면은 어차피 돌리질 못해요. 귀상이 나가면 돌리진 못하는데 포도 넘기지 못하지. 자, 나가겠습니다. 이거는 뭐 때리고 때리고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지키는데 아마 넘길 겁니다. 넘기면은 뭐 살짝 한번 참아주고, 어차피 얘는 고립돼가지고 올라오질 못해요. <laughs> 이제는 이 포를 좀 써야겠죠? 아니면 이제 사놓고 네, 수비를 할 타이밍 같습니다. 차가 또 다시 뭐 이렇게 들어오나? 아, 그쵸. 이쪽으로 빠지죠. 좌우 균형을 맞추는 건데, 근데 참 뭐랄까, 고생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이쪽 저쪽 뭐 열심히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래도 뭐 이렇게 지키는 게 중요하니까 점수 손해를 안 보고. 아, 이렇게 하면 포가 넘어오네? 그럼 대려해줄 필요가 없어요. 여기가 대려해주면 다 풀려버리니까 그냥 뭐 형태만 잡아가면은 이쪽에서 싸움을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을 올리고 올리고 올린다든지 해서, 자, 여기를 올려가지고 이제 찾기를 확보하겠다는 거죠. 이거는 뭐 그냥, 예, 이거는 뭐 허용해줘야죠. 어쩌겠어요. 이게 후수 양귀마가 진짜 안 좋은 게 정말 거의 끝날 때까지 수비만 합니다. 진짜 수비만 오지게 하다가 끝나는 거라서 지금은 대차를 해주면 안 됩니다. 대차하면은 여길 먼저 때려요. 장군이 나와가지고 피해야지. 스톡피쉬는 안 그러죠. 예, 스톡피쉬는 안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그러니까 저도 후수 양귀마로 둬보면은 정말 한 종반전까지 수비만 하다가 나중에 뭐 조각으로 점수로 이긴다든지 그런 흐름이더라고요. 대부분 계속 지키다가. <laughs> 스톡피쉬한테 많이 배우세요. 예. 양귀마는 특히 아마 새로운 수가 엄청 많을 거예요. 연구가 안 된 게 많아가지고. 이쪽 올리려고 하네. 허허, 여기를 때리겠다. 그러나 이수를 간과하셨는데요. 아픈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쓰는 게 선수예요? 그럼 이렇게 죽이지? 아, 이거 아프다. 이게 지금 얼핏 보면 차가 좁아가지고 좋은 것 같이 보이는데, 그 다음에 여기 때리려고 하는 거죠. 때리고 먹고 차 먹으려고 하는 건데, 이러면 양거리니까 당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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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연구라는 거는 장기를 실전을 두는 게 아니라 자기가 두어보는 거죠. 혼자서. 뭐 장기도사나 스톡피쉬랑 둬본다든지, 그러니까 한 어떤 궁금한 형태가 나오면은 그 형태를 가지고 자기가 계속 판으로 돌려본다든지 계속 생각하면서 좋은 수를 찾아보는 거죠. 혼자서. 그러니까 복귀하는 것도 일종의 뭐 수 연구하는 거죠. 아, 이게 뭐예요? 아, 이 수가 있어요? 차 걸렸죠? 먹어야 되는데 먹으면은 양포에 간다는 거네. 이쪽이 귀마가 죽은 게 조금 아파요. 예. 어? 이걸 왜 때렸지? 얘를 왜 때렸을까?
10초 남았습니다.
마가 뒤로 빠지나요? 빠져서 조를 걸 수 있긴 한데, 그죠?
이분이 상이 나온 후로부터 되게 흔들리는 게 느껴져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저도 양귀마 후수로 둘 때 이렇게 두거든요. 제가 아는 가장 손에 하나도 안 보고 둘 수 있는 양귀마 후수가 요런 포진인데, 근데도 좀 많이 시달리죠.
10초 남았습니다.
이분도 솔직히 초반은 진짜 뭐 거의 100%로 잘 뒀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대차는 빨리 선수 잡아야죠. 자, 계속 여기를 10개 만들고 반대로 여기도 올려서 반대쪽을 슬슬 노려봐야죠. 여기도 올라가고 올라가면 올려? 올리겠죠? 올리면 묶고 올린다, 간다, 올린다, 넘긴다. 아, 이렇게 가네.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기려고 하는구나, 이분은. 아, 근데 여길 가면 마가 이렇게 뜨네. 죽네요. 밀 수가 없네. 뾰족하게 둘 게 없다. 아직까지는 둘 게 없네요. 덤은 뭐 빼고도 남을 것 같은데, 이 장기는? 여길 묶어두려고 하나? 맞죠? 뭐 당연한 걸 물어보세요. 당기는 걸 최대한 좀 견제를 하죠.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승부가 안 나네, 잘.
10초 남았습니다.
약간 방향 전환을 살짝 해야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렇게 뒀어요? 두다 보면은 역전이 될 것 같긴 해요. 이 장기는 1.5점인데 눌러놓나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그렇게 두네. 여기서는 싸움을 건 게 별로 좋은 판단 아닌 것 같아요. 이쪽은 싸움을 걸어서 좋을 일이 없는데 안에서 다음에 밀고 밀고 맞뜨면 너무 좋죠. 차가 이렇게 지키나 이렇게 지키나 밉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무조건. 여기 가야죠. 다른 수가 없는데 이거 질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어떻게 둬도.
10초 남았습니다.
사선이 좋네요. 아, 이쪽은 그냥 놀고 있고 여기는 계속 털리니까.
10초 남았습니다.
연장 한번 해야겠다. 여기요? 여기요? 저는 그냥 여기 들어오라고 사실 꼬신 거거든요. 들어오면은 얘가 죽을 것 같아서.
10초 남았습니다.
복귀할 때 좀 알려주세요, 두아님. 예. 이러면 뭐 얘 죽었죠? 자, 얘가 <laughs> 들어오라고 좀 꼬신 건데 죽은 것 같아요. 요렇게 묶어 놓을 수가 있나요? 차가 움직이는 순간에 장군 치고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됩니다. 먹고 포로 먹으면 마장군의 외통이라서 저도 못 볼 수 있죠. 예. 저는 아까 전에 차가 여기 가는, 초차가 사선 가는 수 대신에 마가 이렇게 들어가는 수를 생각을 했는데 묶어두고 여기 있었죠? 먹으면은 차대가 되고 장군 치고 다시 막아야 될 때 이 장군 치면 죽긴 죽나 보다. 복귀 때 한번 보죠. 예. 뭐야 이거는? 끼운다는 건가? 그니까요. 저도 묶는 수가 있어서 약간 좀 망설였는데 마가 죽어서 이거는 힘이 없죠. 안에서. 진짜 중요한 마인데 이 장군의 통이잖아요. 자, 포가 여기, 예, 여기 오는 게 최선인데요. 나중에 뭐 여기까지 넘나요? 근데 이제 벌써 많이 기운 것 같아요. 예. 양마가 너무 좋은 위치에 있어서 들어가도 포 걸리고 여기 사 때리고 먹으면 되니까 지금 넘겨야 될 거예요, 아마.
10초 남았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자, 이렇게 빠졌을 때 요렇게 걸면은 요렇게 묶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걸 먹는데 먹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아, 이렇게 간다고요? 예, 이렇게 가는 수는 있어요.
아, 이 장군의 외통이구나. 야, 이 장군의 외통이네. 그러네. 면으로 가는 게 좋네. 아, 이래서 이걸 먹을 수가 없구나. 맞네요, 맞아. <laughs> 맞습니다. 아, 이수 멋있다. 예, 이수에 끝나네. 예. 이게 훨씬 더 간명하고 좋은 수였네요. 예. 맞습니다. 맞아. 저 묶는 수가 묶이는 것 같아서 생각을 못했는데 맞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멋있네요. 마지막에 저수로 이겼으면 진짜 멋있었겠다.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an't.